안녕하십니까. 이번 capstone 프로젝트에서 WavLM 기반 딥보이스 탐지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발표를 진행할 비밀번호 1234팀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프로젝트 배경, 모델 및 어플 소개, 시연 영상, 기대 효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배경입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과 함께 음성합성 기술인 딥보이스의 성능이 고도화되면서 2024년 8,500억 상당의 피해액이 발생하는 등 이를 악용한 금융범죄, 대규모 보이스피싱 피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불안감이 상승됨에 따라 효과적인 딥보이스 탐지 기술의 발전을 위한 연구와 시스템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저희 팀은 음성 데이터의 원형적 특징을 활용하여 딥보이스와 자연음성을 명확하게 구분짓는 딥보이스 탐지 어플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탐지에 사용된 모델과 어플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데이터 손실을 최소화하여 탐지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WavLM 기반 모델을 이용하여 고성능 딥보이스 탐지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이 모델은 94,000시간에 달하는 방대한 자연어 음성을 사전 학습하여 긴 시퀀스의 음성 데이터 맥락 파악에 탁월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음성 데이터의 시각화 과정 없이 원본 음성 파형을 학습함으로써 데이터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이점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기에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그림은 WavLM 모델의 학습 구조도입니다. WavLM 모델은 음성 파일을 16,000Hz로 샘플링하여 4초 길이로 나누는 전처리 과정을 거쳐 모델이 인식할 수 있는 벡터 형태로 변환하고, 이는 WavLM Base Plus 모델 내의 feature encoder로 전달됩니다. 인코더는 합성곱 신경망을 사용하여 효과적으로 중요 특징을 추출하고 12개의 Transformer 인코더 layer를 순차적으로 통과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self-attention 메커니즘을 통해 음성 시퀀스 전체 문맥적 관계와 시간적 종속성을 학습하고, Transformer 계층에서 나온 모든 문맥 정보를 pooling을 통해 하나의 벡터로 압축하여 딥보이스 탐지 과업을 위해 추가한 분류기 헤더로 전달합니다. 이후 softmax 활성화 함수를 통해 입력 음성이 자연 음성인지 딥보이스인지의 확률을 계산하여 최종 예측 결과를 출력합니다. 이 모델을 이용하여 개발한 약 92%라는 높은 탐지 정확도를 가진 어플리케이션은 음성을 녹음하고 있다는 텍스트와 함께 모션을 통해 사용자에게 녹음 중임을 알려주고, 약 4초 동안의 짧은 시간 동안 분석을 완료하여 음성의 합성 여부를 퍼센트화된 결과로 출력합니다. 실시간으로 음성을 녹음하는 기능 외에 기기 내에 저장된 파일을 업로드하여 분석한 후 결과를 출력해주는 기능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 시연 영상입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 음소거하였습니다. 자연음성을 녹음하였기에 어플은 실시간으로 음성을 녹음한 후 분석 결과를 퍼센트화하여 화면과 같은 결과를 출력합니다. 그리고 fake voice라는 합성 음성 파일과 real voice라는 자연 음성 파일을 업로드한 후 출력되는 분석 결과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의 기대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딥보이스 detector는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한 인터페이스로 이루어져 있어 딥보이스 범죄에 취약한 사용자 계층이 별도의 학습 없이 사용할 수 있고, 4초가량의 짧은 음성 데이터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딥보이스 여부를 판별할 수 있기 때문에 범죄 상황에서 뛰어난 예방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추가로 실시간 발신자 차단 및 신고 기능까지 도입한다면 탐지 결과에 따라 사용자가 범죄 시도에 대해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되면서 기대 효과는 한층 더 극대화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